우라라짱, 머리색 바뀌었네? 우아한 느낌이라 드레스랑 너무 잘 어울려.
어머, 알아봐줘서 고마워.
그는 케이타군. 오늘은 클럽보이를 하고 있다.
다들 손님 오셨어. 우라라짱은 3번 테이블, 후카짱은 1번 테이블. 잘 부탁해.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경험해온 케이타군은 이 가게에서도 대활약 중이다. 안녕, 놀러왔어. 그리고 난 모로보시. 세계에 손꼽히는 재벌, 모로보시 재벌의 톱으로 취미는 비즈니스, 의사이면서 과학자이기도 하다.
모로보시, 와줘서 고마워.
설마 그 모로보시님이 우리 가게에? 모로보시님, 우리 가게 넘버원 후카예요. 잘 부탁드려요. 럭키, 설마 모로보시님과 같이 마실 수 있다니.
잘 부탁해. 뭐든 좋아하는 거 주문해도 좋아.
그럼 샴페인 타워 해봐도 돼요?
좋아. 150병 정도 열어서 여기 있는 모두에게 선물하자.
그럼 1억 정도 되는데 괜찮아요?
물론이지.
역시 모로보시.
아, 오늘 정말 최고의 날이었어. 역시 모로보시님, 역시 상대한다면 그 정도 돈이 있는 사람이 좋지. 아!
뭐야, 어딜 보고 걷는 거야? 예쁘다.
이번 걸 보아하니 접대 아가씨 아니야?
우리랑 놀지?
아, 이런 바닥 인생들 정말 귀찮게 하네. 잘 나가는 내가 너희들 따위를 상대해줄 리 없잖아. 좀 더 벌어서 가게 돈 쓰러 오면 그땐 상대해주지.
<laughs> 가게에서도 그런 식으로 말하냐? 난 이렇게 기센 여자가 좋더라.
아, 벌써 아침이네. 내 이름은 노모토 카나메. 이른 아침 번화가를 걷고 있었는데
아, 이거 좀 놔! 경찰 부를 거야!
그렇게 튕기지 말고.
한 여자가 불량배들한테 당하고 있는 걸 우연히 보았다. 저건 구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 여자애 곤란해하고 있잖아. 좀 놔주지 그래?
뭐야 이건 또?
정의의 사도 납셨네.
방해하지 마! 이거나 먹어라! 큰일이다. 너무했네.
약한 주제. 건방진 저 자식이 잘못한 거야.
경찰이 오기 전에 도망가자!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뭔가 한심하게 맞긴 하고 <laughs> 창피하네요. <laughs>
저 클럽에서 일하는 후우카라고 해요. 구해주신 대가로 서비스해드릴 테니 꼭 가게로 놀러오세요.
그렇게 말하며 그녀는 나에게 명함을 줬다. 아, 네네. 정말 예쁘다. 이 순간 다정한 후우카 씨에게 난 한눈에 반해버리고 말았다. 다음날 난 바로 후우카 씨를 만나기 위해 클럽으로 갔다.
어서 오십시오. 어, 카나메!
케이타, 잘 지냈어?
여기 알바 재밌어. 최고야. 오늘은 어쩐 일이야?
놀러왔지. 후우카 씨를 지명하고 싶은데.
오케이. 후우카 씨 지명 들어왔습니다. 2번 테이블로 안내합니다.
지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우카예요.
아, 어젯밤 만나서 명함을 받은 사람인데요.
아, 어제 정말 와주셨네요. 고마워요.
빨리 후우카 씨를 보고 싶어서. <laughs>
어머, 기뻐라. 근데 지명해주신 건 고마운데 옷이 좀 촌스럽다.
그런가요?
나 여기 넘버원이야. 솔직히 말하면 나한테 어울리는 손님하고만 상대하고 싶다고.
그렇죠. 죄송해요. 그럼 지명 바꿀게요. 뭔가 상상했던 사람이 아니네.
지명 변경하실 거죠? 누구로 하시겠어요?
날 받아줄 수 있는 다정하고 친절한 사람 있나요?
오케이. 그럼 치아키 씨가 좋겠다. 치아키 씨, 2번 테이블 지명입니다.
치아키는 이 가게에서 제일 인기 없는 애야. 당신이랑 딱 어울리네. <laughs> 그럼 두 번 다시 지명하지 말아줘, 가난뱅이야. 지명해주셔서 감사해요. 치아키입니다.
잘 부탁해. 치아키 씨는 후우카 씨처럼 화려하진 않았지만 차분해서 이야기하기 편한 사람이었다. 뭐? 치아키 씨 오늘 생일이야?
네, 맞아요. 근데 창피하지만 생일 이벤트도 못할 정도로 지명을 못 받아서.
그럼 내가 축하해줄게.
정말요?
물론이지. 난 케이타를 불러 의논했다.
그렇구나. 그럼 숨겨진 메뉴인데 이건 어때?
로마네 콘티... 그래, 이걸로 할게.
오케이.
그거 지금까지 이 가게에서 한 번도 열지 못했던 비싼 와인이에요. 괜찮아요?
생일이잖아. 그런 건 신경 쓰지 마.
2번 테이블 손님께서 숨겨진 비장의 메뉴 로마네 콘티를 주문하셨습니다. 단가는 무려 1,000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듣고 가게 안은 소란스러워졌다.
진짜야?
뭐? 저 인기 없는 애가 1,000만 원 와인을?
아, 치아키가? 근데 저 촌스러운 복장의 남자가 진짜 낼 수 있을 리 없잖아. 괴상해두고 도망가는 거 아니야?
그 후에도 치아키 씨와 즐겁게 마시며 놀았다.
오늘은 정말 감사했어요. 가게는 곧 끝날 시간인데 괜찮으시면 애프터 어떠세요?
그러자. 치아키 씨를 꼭 데려가고 싶은 곳이 있어.
기뻐요. 꼭 데려가 주세요.
내가 치아키 씨를 데리고 가게로 향하자 똑같이 후우카 씨도 애프터 손님과 함께 와 있었다.
후우카 씨, 옆자리 실례할게요. 두 사람 여기가 어떤 가게인지 알고나 오는 거야? 분수에 맞는 가게를 찾는 게 좋을 텐데.
충고 고맙네. 말린 상어 지느러미와 전복 스프, 금는돔 사시미, 자주복 이리구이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그런 고급 요리만 주문하고 돈은 있는 거야? 허세가 너무 심해서 웃긴다. 나도 저 사람들이랑 같은 요리 먹고 싶어. 괜찮지? 응?
후우카짱이 그렇게 말한다면 어쩔 수 없지. 우리도 같은 걸로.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아, 멋져. <laughs>
뭐, 나한테 이 정도는 껌이지.
후우카 씨와 그 남자가 먼저 일어나 계산했다.
이 카드로, 물론 일시불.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며 점원이 카드로 결제를 하려고 했지만
손님, 죄송합니다만 이 카드 결제가 안 됩니다만. 뭐? 한도액 초과? 진짜야? 후카짱, 미안. 여기 너무 가격이 세서 결제를 못하겠네.
뭐? 그게 뭐야? 모양 빠지게.
어쩔 수 없지. 내가 대신 내줄게.
죄송합니다. 감사해요.
치.
그날 이후로도 난 시간만 있으면 클럽에 가서 치아키 씨를 지명했다. 치아키 씨 지명할게.
오케이. 치아키 씨, 2번 테이블에서 지명받았습니다.
저번엔 애프터 감사했어요.
내가 보는 액세서리 하고 있네? 기쁘다. 치아키 씨는 조금 여유로워진 덕분에 미용에도 힘써 점점 더 예뻐졌다.
뭐야 정말 저 녀석들. 건방지게.
오늘은 샴페인 타워 하자.
네? 정말요?
2번 테이블 손님께서 돔페리 빈티지 화이트 골드 주문하셨습니다. 한 병당 가격은 무려 300만 원입니다. 심지어 10병을 사용한 샴페인 타워입니다. 총액 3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안내를 듣자 가게 안은 소란스러워졌다. 300만 원짜리 샴페인으로 샴페인 타워?
치아키는 좋겠다. 완전 돈 많은 손님 잡았네.
뭔가 요즘 치아키짱 대단하네. 후카짱 넘버원 자리 좀 위험한 거 아니야?
뭐? 치아키 지명하는 건 다 거지들 뿐인데 넘버원은 절대 불가능해. 저 오타쿠 같은 손님 덕질하려고 모은 돈 전부 치아키에게 써서 이제 슬슬 땡전 한 푼 없을걸? 그런 날들이 계속되어 월초 우리들은 미팅을 위해 모였다.
그럼 저번 달 매출 랭킹 발표할게요. 1위는 후카짱!
당연하지.
2위는 우라라짱!
좋았어.
3위는 치아키짱!
내가? 기쁘다. 치아키가 3위라니. 대단해. 그 거물 손님도 그렇지만 요즘 지명 늘어났지 아마? 이럴 수가. 치아키가 3위라니. 지금까지 만년 최하위였는데. 큰일이다. 이대로라면 넘버원 자리도 정말 뺏길 것 같은데? 아, 맞아. 저기 여러분! 저 얼마 전에 치아키가 손님이랑 호텔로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럼 우리들이 잠자리 영업한다고 소문나서 민폐라고요. 그런 짓은 좀 자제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저 그런 일 한 적 없어요. 그렇구나. 이 단기간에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뭐야, 치아키 그렇게까지 해서 매상 올리고 싶은 거야?
자자, 조용! 증거도 없고 억측만으로 그런 말하면 안 돼. 미팅은 끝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냅시다.
잠깐 케이타.
네, 뭐죠?
앞으로는 치아키한테는 가난해 보이는 손님만 붙여줘.
뭐? 그건 안 돼.
뭐? 보이 주제 넘버원의 부탁을 거절하겠다는 거야, 뭐야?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날 위해서 거절해준 케이타 씨. 그러자 후우카 씨는 영업 중 가게 안으로 케이타 씨를 불러들여.
네, 무슨 일이죠?
오늘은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보이 케이타가 대신 술 다 마실 거예요.
뭐?
할 말이 있으면 마시고 나서 말해. 마시고 나서 말해.
어, 알았다고.
이렇게 케이타 씨는 나 때문에 쓰러질 때까지 술을 마시게 되었다.
더 이상은 무리야.
뭐야, 더 마셔서 가게에 도움이 되어야지. 보이 자격이 없는 거 아니야? 그만 더 버려. 이것저것 해봤지만 치아키의 지명은 점점 더 늘어만 갔고 내 지명은 줄어들기 시작했다. 뭐야, 저 녀석. 점점 기세가 좋아지잖아? 치, 손님도 손님이야. 왜 저런 여자를 지명하는 거야? 이대로라면 치아키에게 넘버원 자리를 빼앗길 거야.
난 점점 더 조급해져서 날 지명해주는 손님들에게 더욱더 심하게 술을 사도록 강요하게 되었다. 한 병 더 넣어줘요. 네?
뭐? 방금 두 병이나 넣었는데.
좀 더 넣어주면 애프터로 호텔 가도 좋아요. <laughs>
진짜? 배려의 폭 부랑부랑 간다!
야, 고마워요. 너무 좋아. <laughs> 난 조급해진 나머지 내가 먼저 유혹해 잠자리 영업을 하게 되었다. 그런 일이 계속되고 한 달 후.
그럼 저번 달 매상을 발표하겠습니다. 1위는 무려 2명입니다. 1위는 후우카짱 그리고 치아키짱.
뭐?
무려 1엔 단위까지 매상 금액이 똑같았어요. 그래서 공동 1위.
상상을 뛰어넘는 결과에 다른 애들도 놀란 눈치였다. 후우카랑 치아키가 공동 1위? 대단하다. 이런 일도 있네? 거짓말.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공동 1위라고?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뭐야 저 녀석. 여유로운 척이나 하고. 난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항의했다. 진짜 제대로 계산한 거 맞아요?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제대로 계산해서 확인까지 받았다고.
말단 직원 이야기는 듣고 싶지 않아. 난 확인해야겠으니까 이 가게 책임자 불러. 그 사람한테 진짜 넘버원이 누군지 정해달라고 할 거야!
참나, 알았어. 오너 부를게.
그렇게 말하며 케이타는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다. 그리고 나타난 사람은...
안녕하세요.
가나메, 갑자기 불러서 미안해.
당신은 왜 온 거야? 아직 가게 열지도 않았다고!
왠지 모르겠지만 후우카 씨는 꽤 짜증이 난 상태였고 큰 소리를 내고 있었다. 어? 불러서 왔는데?
내가 부른 건 이 가게 오너라고! 당신이 아니라!
내가 여기 오너야.
뭐?
다들 몰랐겠지만 카나메는 여기 오너야.
그걸 듣고 직원들은 모두 놀랐다.
진짜예요? 몰랐어요. 죄송해요. 저 사람이 여기 오너였다고? 전혀 몰랐어. 이럴 수가. 난 지금까지 오너에게 그런 태도로...
그렇다. 난 이 가게의 오너. 실제로 운영은 스태프들에게 모두 맡기고 있지만 그때 후우카 씨를 만나 내 가게의 명함을 받아서 더욱 운명을 느꼈었지만 운명의 여인은 따로 있었나 보다. 후우카 씨, 어느 쪽이 넘버원인지 정하고 싶다고?
아니, 그게...
넘버원은 치아키 씨야. 이유는 후우카 씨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겠지?
후우카 씨, 당신은 매상을 올리기 위해 가게에서 금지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고객에게 잠자리 영업을 했지.
아니, 그건... 잠자리 영업까지 한 건 후우카였잖아? 최악이네.
얼마나 가게에 그리고 다른 직원들에게 피해를 끼치고 있는지 알기나 해?
그래도 매상을...
미안하지만 너 같은 민폐만 끼치는 아가씨는 우리 가게엔 필요 없어. 그 어떤 모습의 손님이라도 소중하게 대할 수 없다면 넘버원이 될 생각은 하지도 마.
죄송합니다. 앞으로 주의할게요.
며칠 후 가게에 있기 힘들어진 후우카 씨는 가게를 그만두고 다른 가게로 옮겨갔다. 그러나 옮겨간 곳도 매상이 좋지 않아 고생하고 있다고 한다. 또 놀러왔어.
모로보시, 어서와.
모로보시님, 즐겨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가게엔 케이타가 일하고 있으니까. 그렇군요. 케이타, 부탁이니 앞으로도 계속 일해줘.
어떻게 할까나?
여러분, 외모만으로 사람을 판단한 아가씨의 말로 어떻게 생각해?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줘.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